남아공에 백이십오 년 동안 산 앵무새가 있었습니다. 백이십오 년간 살았으니까 아주 유명했죠. 초창기에는 아주 유명한 사람들에게 있어서 똑똑한 말을 많이 배웠습니다. 백이십오 년간 살다 보니까 이곳에 팔리고 저곳에 팔렸는데 팔릴 때마다 이 앵무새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한 번은 술집에 술꾼에게 팔렸는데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술 한잔 할게요 이렇게 앵무새가 그러더라는 거죠. 그런데 이 앵무새가 다시 목사님에게 팔려갔는데 예, 무슨 말만 하면 아멘하고 할렐루야하고 예수 믿으시오 하는 전도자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앵무새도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그 삶의 그 말하는 형태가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태어나서 부모를 잘 만나야 되고 친구를 잘 만나야 되고 스승을 잘 만나야 된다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보다 학생들은 스승을 잘 만날 필요가 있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는 위대한 스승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신앙생활을 한마디로 한다면 예수님의 제자 되어져 가는 과정입니다. 예수 믿고 나서 숙제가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의 제자 되어지냐 그렇지 않냐는 문제입니다. 오늘 성경에 새롭게 왕이 된 르호보암이라는 왕이 있습니다. 그는 솔로몬의 아들이었죠. 솔로몬은 누구보다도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남을 가르칠 정도의 수준이 아니고 보면 식물백과도 만들고 동물백과도 만들고 잠언도 뭐 수천 가지를 쓰고 시도 수천 가지를 썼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솔로몬보다 똑똑한 사람이 태어나지 않을 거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천재 중에 천재죠. 솔로몬의 이 천재적인 이 삶의 신앙은 어땠을까요? 근데 신앙은 형편없었습니다. 제 추측건대 누가 그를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없었다는 것이죠. 신앙의 문제였는데 머리가 너무 똑똑하다 보니까 그는 누구에게도 이 신앙적인 가르침을 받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를 따른 아들은 그 앵무새처럼 솔로몬보다도 똑똑하지도 못하는데 솔로몬 행세를 하려고 합니다. 솔로몬과 그 아들의 실, 본인의 실패는 무엇겠습니까? 그것은 제자 되어지는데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도 믿음의 성인들을 따라서 믿음의 사람들을 따라서 믿음의 제자로 섰어야 합니다. 그러나 솔로몬도 그의 아들도 믿음의 제자가 되지 못합니다. 오늘날 교인들은 세상 그 누구보다도 똑똑합니다. 아마 인류의 지금까지 역사상 가장 똑똑한 교인들이 지금 교인들일 것입니다. 세계 건너편에 무슨 일이 있는지 잘 알고 있죠. 과거의 교인들은 성경책도 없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성경책도 가지고 있고 가장 학식이 높기 때문에 성경 말씀에 대해서 거의 줄줄줄 합니다. 설교 제목만 들어봐도 오늘 무슨 설교를 할 것이다 짐작하는 교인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앵무새처럼 말만 잘하는 교인이 되어가고 있지는 않는지 뒤돌아봐야 합니다. 말을 보면, 말하는 거 보면 정말로 믿음 좋은 교인이요, 세상에서 정말로 뛰어난 교인인 것이 보이지만 삶은 그러냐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 되었는지 우리는 뒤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스승의 주일인데요. 누구를 가르치는 수준보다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는지 우리는 잘 뒤돌아봐야 합니다. 내 말과 행동이 예수님 닮았는지 뒤돌아봐야 합니다. 그래야 내 자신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내 자녀들도 예수님의 제자가 될 것이며 여러분이 교회학교 교사라면 여러분을 통해서 그 아이들도 예수님의 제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제자 되어주고 제자를 길, 예수님의 제자를 길러내는 하나님의 종들 되어지시기를 소원합니다. 따라합시다. 성도는 주님의 제자로 성장해야 합니다. 성도는 주님의 제자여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목사의 제자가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주님의 제자 되어야 합니다. 한국교회는 한참 제자 삼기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제자 교육을 한 그런 교회들이 있어요. 요 근래에 교회에서 제자 교육시키면서 똥 먹이는 교회가 있어가지고 아주 또 신문에 방송이나 이 난리가 났는데요. 성경 공부한다고 성경을 많이 안다고 주님의 제자가 될까요? 제자됨이란 성경 공부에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제자됨이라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예수님 닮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왕이 나옵니다. 그의 아버지는 백성들의 피를 빨아먹은 솔로몬이었습니다.
이 솔로몬이 죽자마자 백성들이나 사람들이 분위기가 그래요. 잘 죽었다는 분위기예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솔로몬과 성경에서 말하는 솔로몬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죽고 나니까 그 아들이 왕이 되니까 아들에게 찾아가서 당신 아버지가 얼마나 못된 짓을 하고 살았느냐 이런 분위기죠. 그러면서 당신 아버지처럼 못되게 살지 말고 좀 백성들을 위해 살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악정을 멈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솔로몬이 어떤 악정을 했는지는 자세하게 말씀은 못 드리지만 이 똑똑한 머리로 사람 괴롭히고 살았습니다. 신앙생활도 똑똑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 안에도 정말 똑똑한 사람들 많은데 가끔은 그 똑똑한 사람들 때문에 사람들이 괴로워해요. 말도 어떻게 그렇게 똑똑한지 몰라요. 신의 교회 안에나 모든 것도 틀린 것도 똑똑하니 잘 찾아내요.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이 그 사람 때문에 괴롭다는 거예요. 그게 솔로몬이었어요. 솔로몬의 가장 큰 약점을 원로 대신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이 찾아왔을 때 이 원로 대신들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솔로몬처럼 살지 말라는 거예요. 당신 아버지 너무 똑똑해가지고 그 똑똑한 것 가지고 사람 괴롭히고 살았지 않느냐. 툭 하면 남 잘못한 거 다 지적하고 남 못되게 못된 말만 골라하고 자기 믿음 좋고 자기 똑똑한 것만 드러내면서 사람들 피를 빨아먹고 피를 말리게 하지 않았느냐. 당신은 그렇게 살지 말라. 그렇게 가르쳐 줍니다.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당신 아버지처럼 똑똑하게 살지 말고 좀 바보 같더라도 좀 사람들이 보기에 모자란 사람처럼 보일지라도 섬기는 사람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아들은 자신의 마음의 스승으로 삼고 있었던 것이 아마 아버지였던 것 같아요. 아버지는, 이 솔로몬 아버지는 그 아들 르호보암의 영웅이었던 것 같습니다.
누구도 그 앞에서 말을 함부로 하지 못하고 쩔쩔매면서 말 한마디 하면 그냥 다들 얼굴을 고개를 숙이고 예예하는 그 모습에 길들여졌던 이 르호보암은 섬기는 자가 되라고 하는 이 고견을 바보가 되라는 소리로 듣습니다. 그는 제이 솔로몬이 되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은 우리에게서 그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자신은 섬기는, 섬김을 받는 자가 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요, 섬기는 자가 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요, 섬기는 자가 되기 위해 더 신앙의 훈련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섬기는 훈련을 해야 돼요. 누가 나에게 인사를 하냐 안 하냐의 착각에 빠져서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 좋아하지 않는다 그런 수준으로 신앙이 자꾸 떨어지면 안 돼요. 내가 먼저 고개를 숙이고 인사하고 내가 먼저 섬길 줄 알아야 되고 누가 봉사하냐 아냐를 따지기보다 그 사람이 못하면 내가 더 해줄 수 있는 섬김의 자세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잘못 잡으면 가룟 유다처럼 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세상에서 자기가 메시아라고 말하고 있는 문선명이나 이만희처럼 될 수도 있습니다. 어찌 보면 잘못된 길을, 잘못된 생각을 가져가면서 나를 섬기라고 요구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섬기시는 예수님을 닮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나는 교회 안에서 섬기는 자인지 늘 뒤돌아봐야 합니다. 저는 목사의 위치가 섬기는 위치보다는 섬김을 받는 위치에 더 가까운 위치에 있는 것을 잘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그것이 부담스럽기도 하고 두렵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저를 본받아라고 말할 수가 잘 없습니다. 왜냐하면 무의식적으로도 늘 섬김을 받는 자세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더 조심해야 될 것은 그것을 당연시 여기고 남을 지배하려고 한다든지 힘이 주어진 그 힘을 가지고 사람을 섬기지 못한다면 그 신앙은 헛된 신앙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직분이, 여러분의 봉사의 자리가 섬기는 자리로 돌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섬기는 자입니다. 우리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제자는 섬기는 자입니다. 한때 성공회 감독이 되기 위해 꿈꿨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구세군을 지원하기 위해 그는 구, 이제 영국을 건너가서 영국 구세군의 이렇게 입, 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와 상담을 했던 교수들은 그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생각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가장 낮은 자리부터 훈련을 시켜야 되겠다 생각하고 훈련생들의 군화를 다 닦으라고 했습니다. 이 청년은 자신은 유명한 대감독이 돼서 많은 사람들의 교인들을 거느리는 그런 꿈을 꾸고 있는데 내가 여기 학교에 와가지고 기껏해야 군 하나 닦고 이렇게 살아야 되겠느냐 하면서 실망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군화를 닦으면서 투덜투덜 하는데 어느 날 예배 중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 위해 무릎을 꿇는 모습을 말씀과 성경속에서 보게 됩니다. 주님은 그들의 발을 씻기기 위해 무릎을 꿇으셨는데 자기 자신의 모습과 상반된 생각을 갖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거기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거기에서 결단을 합니다. 저는 크게 되는 것을 포기하겠습니다. 저는 유명하게 되는 것도 포기하겠습니다. 저는 주님이 그들의 발을 씻긴 것처럼 오늘 이 훈련생들의 구두를 잘 닦겠습니다. 이 청년은 나중에 성공회에 아주 영향력 있는 감독이 됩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 우리는 어떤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까? 섬김은 욕망을 가진 사람들이 이용하면 아주 유용한 무기가 됩니다. 그래서 선거철 때 보면 정치인들이 섬김을 이용해 먹고 삽니다. 양로원이나 과원이나 그런 거 가서 식판을 닦아준다든지 국자를 들고 국을 퍼준다든지 선거철이 끝난 그 다음 날부터 그들이 숙였던 고개는 다시 빳빳하게 서는 것을 우리는 금방 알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아도 모든 사람들이, 특히 한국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섬김을 철저히 이용해 먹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런 섬김을 가장 싫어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의 권력이 최고의 권력이 되어서 권력자가 되고 싶은 욕망이 그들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사랑스러운 제자라고 이야기한 요한과 그의 형제였습니다. 그 중심에는 가룟 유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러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실 때 한 여인이 자기가 결혼하려고 준비했던 향유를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에 붓자 화를 내면서 그는 큰 소리로 외칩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나눠줬으면 얼마나 좋겠느냐, 왜 이것을 낭비하냐고 소리를 칩니다. 성경은 그가 돈을 사랑했기 때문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섬김을 싫어하는 사람은 자기도 섬기지 않을 뿐만 아니고 남이 섬기는 것을 비판하고 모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유는 섬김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라는 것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르호보암은 섬김보다도 권력욕에 휩싸인 사람들의 말을 듣습니다. 그들은 섬기지 말라 합니다. 지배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아주 무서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섬기지 않겠다는 것이죠. 지배하겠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이러면 실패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잘못된 생각에 잡혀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뒤돌아봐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교회에서 무엇이 되는 것이 아니요, 무엇을 배워가는 것이 아니요, 철저히 예수님처럼 섬기는 것을 배워가고 익혀가는 것입니다. 섬김은 사랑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섬김은 용서로 나타나야 합니다. 섬김은 다른 사람을 인정하는 걸로 나타나야 합니다. 섬김은 화해로 나타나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섬김의 종이 될 때 그 사람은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될 것입니다. 우리 섬김과 나눔의 모든 성도들이 그런 섬김의 종들 되어지시기를 소원합니다. 왜 섬기지 못합니까? 그것은 그 사람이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남을 업신여깁니다. 남의 신앙도 업신여깁니다. 남이 살아온 삶도 업신여길 뿐만 아니고 남의 고통과 아픔도 업신여깁니다. 이유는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남의 가슴이 찢어져도 거기다 소금을 뿌리는 교만이 있습니다. 성도는 섬기기 위해 먼저 마음을 겸손히 낮출 줄 알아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성도는 섬기기 위해 겸손을 익혀야 합니다. 성도는 겸손히 자신이 훈련되어지도록 자신을 예수님 앞에 내어놓을 때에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교만하면 섬기지 못합니다. 교만하면 태도가 다릅니다. 교만한 사람에게 일을 맡겨놓으면 사람들이 다 죽습니다. 솔로몬은 아주 교만한 사람으로 마지막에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고 뭐고 없습니다. 세상의 지식을 다 가졌던 솔로몬, 한 가지 그의 인생에 가장 부족했던 게 뭐냐? 교만한 그것이 신앙을 좀먹어 버립니다. 솔로몬은 죽기 전에 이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그가 지은 성경이 있는데 전도서입니다. 솔로몬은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됐다. 자기 인생 자체를 헛되다 이야기합니다. 헛된 주된 이유는 어디 있느냐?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젊어서 잠언을, 그 많은 잠언을 가지고 지었습니다. 잠언을 쭉 읽어보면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교만, 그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교만하면 패망하게 돼 있다. 겸손은 정말 성공의 앞잡이라고 그는 잠언서에 이야기합니다. 앵무새처럼 떠들었지만 그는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합니다. 오늘 우리 자신은 어쩐지 우리 자신을 뒤돌아봐야 합니다. 이 솔로몬의 교만을 그대로 이어받은 아들이 바로 르호보암입니다. 원로들의 말을 듣기보다 젊은 사람들의 말을 듣습니다. 젊은 사람들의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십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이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다. 이 교만한 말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신앙생활은 교만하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기도도 끝나는 것이요, 예배도 끝납니다. 사람이 교만해지면, 신앙인이 교만해지면 예배의 태도도 교만해지고 기도하는 것도 교만해지고 봉사하는 것도 교만해집니다. 르호보암이 왕이 되자 이 교만 때문에 나라가 둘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님은 르호보암도 아니요 솔로몬도 아니요 다윗 때문에 하나님은 한 지파를 주겠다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겸손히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낮추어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의 대가 성 어거스틴에게 제자가 와서 물었습니다. 성도가 가져야 할 제, 이 태도가 뭡니까? 그러자 겸손이다 이야기합니다. 몇 번 이야기하자 겸손이라고 계속 가르쳐줍니다. 그럼 교만이 뭐냐 그러자 어거스틴이 그런 이야기를 하죠. 자신이 겸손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교만이다. 어찌 보면 우리는 교만하게 신앙생활 하고 있는 줄 모릅니다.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예배와 기도와 말씀으로 겸손히 자신을 낮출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스승의 주일입니다. 누구를 가르치고 누구를 인도하기보다 내 자신이 주님의 제자인지 먼저 뒤돌아봐야 될 절기입니다. 성도는 주님의 제자가 돼야 합니다. 제자 되기 위해 가장 먼저 배워야 될 것이 뭐냐? 섬김입니다. 섬김은 완성되어지는 게 아니요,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가져야 될 태도입니다. 섬기기 위해 가장 필요한 자세는 바로 겸손입니다. 그렇게 주님의 제자로 잘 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찬양하십시다.